안녕하세요. 미니펫 부천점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분양 전 건강한 아가를 분양하는 팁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쁜 아가를 분양하는 것도 좋지만 애기들 건강 상태도 잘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첫 번째, 일단은 아가들 감기, 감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콧물이 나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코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콧물이 나고 감기가 있는 애들은 재채기를 할 거예요. 요런 경우에는 패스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눈곱이 많이 끼는 애기들, 혹시라도 이제 잠복기 질병에 우려가 있는 애기들은 이제 눈곱이 많이 낀다거나 하기 때문에 눈곱이 많은 애기들은 두 번째로 패스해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귀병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도 제일 중요한데요. 요즘은 이제 귀진드기, ear mite라고 해서 귀가 안 좋은 애들이 많이 있는데 요것도 이제 병원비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귀도 깨끗한지 건강한지 잘 체크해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어린 아가들이다 보니까 잠복기 질병이 세 가지가 있죠. 뭐 파보나 코로나 같은 이제 장염성 질병일 경우에는 애기들이 설사를 하게 돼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항문 주변에 변이 묻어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를 이렇게 들쳐주시고 변이 묻어 있는지 안 묻어 있는지 깨끗한 것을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이제 치열. 혹시나 아기가 부정교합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이빨이 안 난 경우 이런 것도 확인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분양하시는 분께서 알려주시면은 이제 괜찮기는 하지만 모르고 가시는 경우도 제일 많기 때문에 이빨을 이렇게 들쳐주시고 위에 이빨이 아래 이빨을 덮은다, 이런 생각으로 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애기가 싫은가 봐. 이렇게 이빨도 잘 나 있죠? 이렇게 이빨이 잘 나 있는 애기들은 이 개월이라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기들 잘 뛰어노는지, 그리고 사료도 잘 먹는지 요거를 잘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아가 밥 먹어볼까? 자, 건강하지 못한 아가들은 밥을 안 먹는 경우가 제일 일 차적으로 발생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아가들은 이렇게 잘 먹고도 또 먹어요. 그리고 또 먹어. 그리고 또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밥을 잘 먹는 애들은 건강한 아가라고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뒷다리가 무너지지 않고 잘 걸어 다니는 애들, 요런 애기들이 건강한 아가라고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약서 내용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혹시라도 질병 발생 시에 어떻게 보상이 되는지 잘 알아보셔야 돼요. 저희 미니펫의 경우 일 차적으로 아기가 질병 발생 시에 완치를 목적으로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와 치료를 적극적으로 진행 보상을 해드리고요. 샵의 경우 이제 병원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교환이나 환불을 유도하는 경우가 제일 많이 일어난답니다. 하지만 힘들게 결정하신 가족을 어떻게 환불이나 교환을 하겠어요. 이런 부분을 제일 잘 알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건강한 아가를 분양 계획 중이신 분들은 미니펫에 오시면 더욱 자세한 설명 들을 수 있답니다. 우!